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오늘 얘기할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요즘 매매들이 부착이 안 되잖아요. 부동산, 땅, 논, 뭐 건물, 집을 지어놓은 모든 것들 등등이 너무너무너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의 사주 팔자에 따라서 진짜 매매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매매가 잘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요즘은 너나 나나 너무너무 장사들이 안 되고 힘들고 하니까 매매를 너무 많이 하고 뭐든지 다 내놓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만 뭐 매매 부족이라도 간단하게 써서만 주더라도 금방금방 팔리고 했어요. 근데 요즘은 너무너무 살기가 힘들고 시절이 힘드니까 세상에 이게 왜 나갈 것 같으면서도 너무너무 안 나가는 경우도 참 많아요. 요즘이 좀 시절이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논도 그렇고 건물도 그랬고 땅도 그랬고 안 나가는 경우 이 사례자가 세 개가 이걸 놓고 와서 맨날 나가게 해달라 그래요. 근데 어떻게 한 번에 세 개가 다 나갑니까? 그러니까 집에 나가는 거 비방하는 거 다르고, 땅에 나가는 거 비방하는 거 다니고, 또 토지 나가는 비방하는 거면 그 부정이면 다 달라요. 하는 방법이. 그래서 한 사례자는 너무너무 안 돼서 그게 한 7년에서 10년 세월을 그렇게 끌고 와서 이자에 이자를 놓고 사셨대요. 그러다가 별의별 방법을 다 썼는데 우연하게 저하고 인연법이 맞아서 그런 건지 저희 집 오고 나서 하나하나 풀리고 나가더니 어머 고맙게도 다 팔렸네요. <laughs> 근데 거기에 대한 비방과 비법이 참 많고 부적도 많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최고 말하고 싶은 거는 잘 먹혔던 게 말발굽이 좀 먹혔고요. 또 맹인 지팡이가 참 잘 먹혔어요. 그거 하고 옛날에 있었던 10년이 넘은 쇠붙이로 된 솥뚜껑이 최고 잘 먹혀요. 근데 지금 구하기가 힘들죠. 요 세 가지를 비방과 비법과 또 부적을 써서 했는데 이게 너무 잘 먹히고 다 팔렸어요, 세 개가. 그래서 지금도 너무너무 고맙게 지금도 아직까지 인사를 하고 사례를 하고 오고 있거든요. 비방 비법은 참 많아요. 근데 거기에 그 사람에 따라서 어느 게 먹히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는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잘 먹혀서 그 사례자고 인연법이 잘 돼서 그게 땅에 잘 팔렸고 잘 됐어요. 그래서 지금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례자도 그걸 지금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